네, 이번에는 1997학년도 수능 자연계 24번 풀어보겠습니다. 1997학년도 수능이 역사상 최악의 불수능이었는데요. 수능 평균이 80점 만점에 22점 이었고요. 그리고 1등급 컷은 100점으로 환산하면은 60 내외였습니다. 그 중에서 희대 레전드 자연계 24번 기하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같이 보시죠. 다음과 같은 직원뿔 모양의 산이 있고요. A 지점에서 출발하여서 산을 한 바퀴 쭉 돌아 B 지점으로 가는 최단 거리를 놓는다고 합니다. 여기서 참 특이한 문구가 하나 나와 있는데요. 처음에는 오르막길이지만 나중에는 내리막길이 된다. 저도 이거 처음 봤을 때는 다 오르막길 아닌가? 라고 생각했지만 그게 아니더라고요. 그건 전개도를 같이 보면서 살펴보고요. 최종적으로 문제에서 이제 구하라고 하는 거는 내리막길의 길이를 한번 구해봐라 라는 게 문제였습니다. 자, 같이 한번 풀어보시죠. 먼저 여기서 밑면의 원의 둘레를 먼저 구해보자면 반지름이 20이니까 40파이가 되겠죠. 그리고 옆면을 생각해 보겠습니다. 자, 옆면에 이 부채꼴이고 반지름이 60이겠죠. 그리고 이쪽에 호의 길이는 40파이가 됩니다. 여기를 이제 세타라고 뒀을 때 그 호의 길이는 반지름 곱하기 세타잖아요. 그래서 60 세타가 되므로 세타는 3분의 2파이가 되겠죠. 120도입니다. 그리고 A에서 B까지 최단거리로 가니까 직선이 돼야겠죠. 이런 식으로 될 거고, 그 다음에 이쪽의 길이는 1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다시 표현을 해보면 여기는 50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쪽은 60이 되겠죠. 그럼 이제 초록 선분의 길이를 구할 수 있겠죠. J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볼게요. 그러면 쪽을 x라고 둬보고 x의 제곱은 60의 제곱 플러스 50의 제곱, 그 다음에 빼기 2 곱하기 60, 50, 그 다음에 코사인 3분의 2파이니까 2분의 1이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주면 9100이 나옵니다. 그래서 x는 10 루트 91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거를 왜 구했냐? 다 모종의 이유가 있습니다. 자, 같이 보자면 그 기차가 이렇게 쭉 가는 거죠. 그랬을 때 오르막길은, 자, A에서 출발해서 처음에는 오르막길이에요. 왜냐면 이쪽에서 이 길이 자체가, 그러니까 이 옆면에서 여기 원의 중심하고 그 다음에 이 초록색 선분 중에서 이 꼭지점에 대한 길이가 점점 줄어들면은 오르막길이라고 산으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여기서는 계속 올라가겠죠. 계속 짧아지죠. 그러다가 한번 여기 직각이 되는 순간을 거치면은 이렇게 다시 길어지고 있죠. 이 말은 이 산의 정상에서 멀어지고 있다, 즉 내리막길이 되고 있다 라고 해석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제 내리막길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쪽의 길이를 이제 구해 볼 겁니다. 그래서 이거 해석하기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. 저도 처음 봤을 때, 아, 딱 봐도 이거 오르막길인데 이쪽에서 내리막길이 있나 계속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여기 산의 정상하고 그 다음에 초록색 선분 사이에 이제 거리를 생각을 해보면 아, 이쪽이 내리막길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 노란색 선분 이제 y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높이를 h라고 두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h를 구할 건데요. 자, 이 삼각형을 보면은 높이를 이용해서 삼각형 넓이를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사인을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 s는 먼저 사인을 먼저 사용을 해보면 2분의 1 곱하기 60, 50, 네, 두 변의 길이의 곱, 그 다음에 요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을 밑변으로 생각하면은 얘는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밑변 10 루트 91 h 이렇게 둘 수도 있겠죠. 그래서 h가 나올 수 있겠죠. sin 120은 다시 바꾸면은 2분의 루트 3이죠. 자, 여기서 이 두 식이 같은 거니까 2분의 1, 2분의 1 알려주고 그 다음에 자, 위의 식에서 2하고 이렇게 30 약분시켜주면은 그러면 1500 루트 3은 10 루트 91 곱하기 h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하나 지워주고 h는 루트 91분의 150 루트 3이 되겠죠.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냅둘게요. 그리고 이제 y를 이제 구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 50이고 이쪽이 h고 그 다음에 이쪽이 y인 상황인데 h 대신에 이거 쓰면 되겠죠. 그래서 계산을 해주자면 y제곱은 50제곱에서 아까 이거 징그러운 이 숫자를 제곱을 해주고 빼주면 되겠죠. 그래서 요거를 이제 계산을 해보면 91분의 400 루트 91이 나옵니다. 그래서 오늘은 1997학년도 수능 문제 하나 풀어봤고요. 다음에도 재밌는 문제로 찾아오겠습니다. 끝!